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이슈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친구 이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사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XRP 현물 ETF 승인 가능성 확률입니다. 두 번째로는 리플 payment, 포르투갈, 브라질 간 실시간 결제 지원입니다. 이 두 사안들이 리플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뉴스와 차트 같이 묶어서 키포인트로 딱 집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이전에 XRP 차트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이전에 형성했던 3136원 이 지점을 지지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 형태로서 지금 다시금 저점을 내려올 경우에 이런 추세선을 돌파하게 되고 추세선을 만약에 돌파하게 돼서 다시 지지를 받으면 다시금 명확하게 쌍바닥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넘어가는 패턴이 완성되기 때문에 이 이전 지점인 3136원은 지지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XRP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의 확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한 전문가가 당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라이트코인, 도지, 솔라나, XRP 현물 ETF 가능성을 책정하였다. 과연 몇 퍼센트인가? 라는 걸 봤을 때 우리의 XRP 현재 65%로 지금 비교해 보자면 라이트코인, 솔라나, 도지보다 현저하게 적은 퍼센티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길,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이전에 SEC가 문제 삼았던 증권성 이슈로 인해서 지금 ETF 출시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해석 때문에 65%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또 중요한 사항이 가장 키포인트는 JP모건 또 이런 얘기를 했죠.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같은 경우 논란의 여지가 있다. 어떤 논란의 여지가 있냐? ETF 현물 ETF 승인 결정은 정치적 입김이 작용하였다. 즉 타코인들 역시 현물 ETF 출시의 승인에 관련된 사항은 정치적 입장에 따라 결정될 것이며 그런 사안을 밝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상 알고 계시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최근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의 암호화폐 자문위원으로 부상 후보로 부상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키포인트로 찝을 수 있는 사안이 만약에 갈링하우스가 트럼프의 자문위원으로 임명이 된다면 XRP의 정치적 입지는 강화될 것이고 금융기관 정부의 신뢰도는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다시 말하자면 XRP 현물 ETF 승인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왜냐? 정치적 입지가 강화가 되니까. 정말 간단한 이론입니다. 추가적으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 트럼프와 XRP 자체를 가지고 미국의 준비자산에 포함되는 논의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책적 입지가 올라갈 것이라는 판단도 들게 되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SEC와의 소송에서 증권성으로 문제 삼았던 부분으로 XRP의 ETF 승인이 힘들 수 있다는 전문가가 전망을 하였고, 그래서 65%가 나왔는데 최근에 이러한 이슈가 있었죠. SEC 암호화폐 담당자가 전격 교체되었고 업계와의 화해를 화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다시 말하자면 리플과 SEC의 승소는 끝이 나고 결론적으로 증권성으로 문제 삼았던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전문가가 예상했던 XRP 현물 ETF 승인은 65%밖에 되지 않지만 저는 XRP 현물 ETF가 높은 확률로 승인될 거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문가가 말했던 리스크 중 SEC의 증권성 판단과 그런 부분과 XRP의 정치적 위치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말한 바와 같이 갈링하우스의 암호화폐 자문위원이 되는 것이 XRP의 정치적 위치를 굳건하게 만들 것이고 SEC의 소송 담당자 변경되는 등 현재 대외적인 입장이 XRP가 바뀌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판단을 내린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동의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리플 페이먼트 포르투갈 브라질 간 실시간 결제 지원입니다. 당일에 XRP는 리플 페이먼츠를 통해서 포르투갈 브라질 간 국제 결제 지원을 할 것이라고 지금 밝혔는데요. 이 기사에서 가장 키포인트는 리플 페이먼츠는 90개 이상의 결제 시장을 연결하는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고 전 세계 외환시장의 90% 이상을 커버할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쉽게 풀이하자면 기존에 사용되는 외환, 즉 달러, US 달러, 유로 달러 등 외환을 90% 이상 커버할 수 있기에 외환 대신에 XRP를 사용하여 국가 간 결제가 가능하다.
즉 다시 말하자면 국제통화 코인으로서 XRP는 사용이 될 수 있고 국제통화로서 지금 사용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리플은 보시면, XRP는 보시면 SBI를 통해서 국제송금 기축통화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XRP에 정말 엄청난 투자를 했던 SBI 자회사인 레밋을 통해서 XRP는 동남아시아의 지역 기축통화로 XRP를 사용한다는 소식을 밝혔었죠. 쉽게 말하자면 XRP는 현재 국가 간 송금 거래에서 달러, 유로 등이 아닌 외환이 아닌 XRP를 사용해서 국제 통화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고 실제로 그렇게 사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XRP의 성장성은 하나의 코인으로 바라보는 게 아닌 국가 간 송금 통화, 즉 국제 통화로서 사용이 되기에 아직도 잠재적인 성장성은 매우 많다고 보고 있고, 당일에도 이렇게 포르투갈, 브라질, 국가 간 거래를 시작했다는 이런 기사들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다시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3136원 이전 저점을 지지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저점을 다시 한번 지켜가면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다시금 지지가 나오고 이런 구간이 바로 상승 추세로 넘어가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안인 거죠. 이렇게 차트 패턴을 분석하는 것을 차트 분석 혹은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러한 차트 분석 혹은 기술적 분석의 트레이딩에 대해 많은 것을 많은 분들께서 배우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트레이딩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 데이 트레이더로서 꽤 성공을 한 지인이 이번에 책을 집필하였는데 그 책을 좀 받아왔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로 무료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잘 읽으시고 원하시는 지식을 많이 취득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책이냐면 여기 보시면 예스24에 정가로 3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목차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투자의 기본 개념, 데이 트레이딩, 그리고 차트 투자의 기본기 등 가장 중요한 매수 타이밍을 이렇게 목차를 보면 확인할 수 있는 사안이고, 정말로 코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읽어봤는데 아주 상세하게 집필을 해두었습니다.
이 책을 받고 싶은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010-9908-3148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받으셔서 차트의 기본기 그리고 투자 방법들을 하나하나 차근히 배워보실 분들은 제 개인번호 010-9908-3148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성공 파트너 코인 친구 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